그 다음 이제 재건축 리모델링. 여기 어디게요? 첼리투스. 어. 그럼 요거는 왕궁. 한강맨션은 이걸 기준으로 저쪽이 더 있지. 유일하게 지금 이촌동에 신축급이잖아요. 가면은 그냥 위용이 어마무시합니다. 어, 그리고 그 여기 뭐 유명한 연예인들도 많이, 뭐 아이유라든지 많이 살았고, 그리고 여기가 원래 렉스 아파트였는데 일 대일 재건축한 거예요. 세대수가 한 육백 세대 되나? 그러니까 얘는 약간 시사하는 바가 커요. 우리가 막 사업성 안 나온다, 막 일 대일 재건축 수준이다, 이거 안 된다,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일 대일 재건축을 해놨는데 어마무시하게 좋잖아요. 저는 이게 일 대일의 재건축의 어떤 그 어떤 부정적인 시선을 한 방에 잠재울 수 있는 어, 아주 좋은 사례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지금 얘가 이렇게 있어주면은, 그러니까 얘 말고는 다 이제 구축이야. 다 이제 리모델링을 해야 되거나 그 재건축을 해야 되거나. 근데 입지가 워낙 좋, 이촌동이 워낙 입지가 좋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촌동에 있는 재건축 리모델링 한번 알아볼게요. 이촌동은 이제 크게 동부 이촌동, 서부 이촌동 이렇게 나뉘어요. 서부 이촌동은 아까 우리 국제업무지구랑 붙어 있는 데가 서부 이촌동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산호 롯데, 요게 지금 이제 얼마 전에 시공사 선정했거든요. 어, 이제 르엘로 지어지게 되고 육백사십칠 가구, 사업 시행가 났습니다. 사업성이 뭐 좋진 않습니다만 영구 한강 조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원베일리 보시면 아시죠? 한강 조망이 나오고 안 나오고 차이가 그냥 뭐 십, 십억 이상 차이 납니다. 네, 한강 조망이 중요하다. 영구 한강 조망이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사업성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어, 돈 있으면 들어가는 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촌 증산 시범, 어, 요거거든요. 요거 요 아파트인데 이게 지금 땅이 없어요. 땅이 서울시 땅이야. 건물만 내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흔히 얘기하는 뚜껑이에요. 뚜껑. 뚜껑, 그러니까 아파트, 그러니까 가격 보시면 재밌다 이거. 음, 시범 요거거든요. 매매가가 칠억 구천, 십이억 막 이래요. 어, 이 정도 입지 이런 가격이 있어? 뭐 먼지돌로 막 사는 거야. 땅도 없는데. 건물 가격, 그러니까 건물은 다 썩어 빠졌잖아요. 이거 지나가다 보시면 딱, 아, 이게 그거구나. 딱 보여요. 완전 썩어 빠졌거든요. 사람, 사람이 살 수준이 아니야. 근데 이런 거를 막 원래는 막 그 뭐 삼각맨션이나 얼마 전에 무너진 거 그런 것도 가격 어마무시하게 비싼데 이게 칠억밖에 안 해? 그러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야. 가격적으로 이제, 근데 이거 가격 내려왔네. 칠억 구천짜리가 있다고? 칠억 구천이면 급매인데요, 진짜? 얘네가 막 구억에서 십억 사이 왔다 갔다 하면서 했어요.
음. 아무튼 중요한 건 뭐냐면 얘네가 이제 재개발을 하려면 토지를 매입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서울시 땅이잖아요. 그거를 지금 이제 그 조합원들이 매수하는 걸로 이제 결정이 돼가지고 그 가격 협상을 하고 있고, 그것만 잘 진행되면 얘네는 이제 재건축이 진행이 됩니다. 근데 토지 가격이 싸진 않더라고요. 엄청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거 이제 뭐 칠억 구천짜리 아까 제가 볼 땐 가격 급매거든요. 그런 거 매수를 하시면, 물론 여기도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에요. 매수를 하시면 나중에 서울시랑 그 협상을 해서 토지를 매입하잖아요. 그건 아마도 뭐 십 년 납, 뭐 이십 년 납, 장기 분할 납부가 될 거예요. 그러면 내 초기 투자 비용이 확 줄어들잖아. 어. 그래서 만약 재건축이 진행되면 영구 한강 조망의 아파트를 난 갖게 되는 거고, 그런 게 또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촌 일 구역, 이촌 일 구역은 어, 좀 이따 설명드리고, 그리고 강변 강서 공공재건축, 어, 이제 공공재건축으로 진행되는 거 요거예요. 요것도 되게 썩어 빠진 건데 한번 뭐 몇 번 도색을 하긴 했습니다만, 어, 근데 이거는 사실 굉장히 소규모이기 때문에 입지는 좋긴 하지만 저 제가 봤을 때 크게 뭐 메리트 있진 않다. 그냥 이런 게 있구나, 공공재건축이라는 게 있구나, 이런 거 뭐 그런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촌 일 구역, 이게 이촌 일 구역 이제 조감도인데, 여기 살짝 이렇게 희미하게 보이는 게 보이시죠? 이거 여기. 어. 이게 원래 이만큼 아파트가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조감도 보여주느라고 이걸 이렇게 희미하게 이렇게 해놓은 거야. 여기 대림 아파트가 이십이 층까지 있거든요. 근데 그래도 얘네가 사십, 사십구 층까지 올라가나? 음, 사십구 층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조합원들은 또 로얄동 로얄 호수를 받으니까 조합원들은 웬만하면은 좀 높은 층수에서 조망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여기가 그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가 단독주택 재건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가면 그냥 빌라들밖에 안 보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제 재건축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얘네가 상당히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습니다. 십억 미만인 물건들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물론 얘네가 잘 진행되면 이렇게 되겠지만 재건축입니다. 투기과열지구 내 재건축은 조합설립 이후로 전매 제한이에요. 그러니까 재개발로 알고 접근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도 적용이 돼. 어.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하는 이제 그 단순 그 재건축이 아니에요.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조합 설립이 되면 그때부터 못 팔아. 물론 팔 수 있는 여러 가지 요건들이 있죠. 사업시행인가가 난 이후로 삼 년 이내 착공이 안 된다거나, 조합 설립 이후에 삼 년 안에 사업시행인가가 안 나거나, 이런 특수 사항이 생기면 매도가 가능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이제 물건을 매도를 못 할 수도 있다는 거 음, 꼭 알아두셔야 돼요. 칠백구십육 가구가 생깁니다. 뭐 어쨌거나 국제업무지구가 딱 있기 때문에 음, 그냥 뭔가 든든하잖아요. 가격 떨어질 것 같지 않고, 음, 그런 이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동부이촌동. 그러니까 이촌동, 우리가 흔히 하는 이촌동, 너 이촌동 살아? 와, 어, 인정하잖아요. 그런 데가 동부 이촌동입니다. 그리고 여기 신동아 아파트는 서빙고동, 동호는 틀리지만 이제 도, 이제 이촌동으로 이제 포함시켜서 흔히 얘기들 합니다. 음. 여기 있는 거 다 보면은 이 뒷단지는, 그러니까 요걸 기준으로 이렇게 뒷단지라고 하고 요걸 앞단지라고 해요. 뒷단지는 다 리모델링이고 앞단지는 이제 재건축을 진행하는데, 뭐 한강맨션 워낙 유명하고 왕궁 아파트도 뭐 괜찮고 여기 첼리투스 있고, 어, 이거 다 설명드린 그렇고 중요한 것들만 몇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 이촌 르엘, 요거 요거 우리 이제 동작대교 건너기 전에 막 그 뿌시다만 건물 있어요. 그게 이제 리모델링으로 진행되는 거거든요. 현대맨션을 이제 르엘로 이제 바꾸는 건데, 그게 지금 요거고 요거, 어. 우리 동작대교 이제 건널 때 보면 이제 왼쪽에 보이는 게 그겁니다. 이렇게 지금 음, 돼 있고 칠백오십 세대. 그러니까 그거 여러분 아셔야 돼요. 리모델링은 동호수 추첨하지 않아요. 어, 그냥 내, 내가 살던 데 내가 사는 거야. 어. 그래서 내 동이 있던 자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재개발은 싹 다 밀어서 내가 여기랑 먼 데 있다 하더라도 재수점 여기랑 가까운 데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리모델링 그런 게 아닙니다. 얘네가 지금 최근에 이제 그 공사를 멈췄다가 이제 공사비가 협의가 완료가 돼서 다시 시작했고, 이천이십육 년도 이촌동에서 지금 이제 첼리투스 다음으로 신축이 되는 게, 예, 요겁니다. 이촌 르엘. 여기 이제 맛집들도 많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리모델링은 이제 요거 하나만 보시면 돼요. 한가람. 한가람 세대수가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촌동 최대 리모델링 이천이백구십일 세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굳이 이촌동뿐만 아니라 거의 뭐 전국에서도 top 오 안에 들 정도로 굉장히 큰 규모고, 그 이게 수직 증축 리모델링이 있고 동을 하나 생기는 리모델링 있고 여러 가지 형태가 많은데, 얘네는 동이 하나 더 생기는 걸 내가 알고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래서 세대수가 한 이백 세대 넘게 늘어나요. 일반 분양 세대수가 그렇게 많이 늘어나요. 그래서 리모델링 치고는 사업성도 괜찮고 그냥 입지가 너무 좋아요. 이촌역 딱 붙어 있어. 그죠? 이촌역 딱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동 물건을 매수하면 파크뷰 나오고 초역세권에 여기도 지금 다 지하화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 또 상부에 또 개발을 할 거니까. 어. 지금 리모델링, 이촌동 리모델링 보면은 음, 한가람을 꼭 보셔라. 음. 아니, 다른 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예, 압도적으로 한가람이 좋긴 합니다.
그리고 뭐 이제 한강맨션 어, 너무 유명하죠. 어. 이거 보십시오. 그냥 와, 그냥 한강 옆에 붙어 있는데 층수가 오 층밖에 안 돼. 너무 좋아 보이잖아요. 다 썩어 빠졌고 이건 재건축 무조건 할 텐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도구로 다 돌아오는 거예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우리 지금 이게 폐지 법안도 발의했고 했는데 그것도 다 이제 폐기됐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작년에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완화된 법안이 작년 삼월부터 시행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국회 구조상 요거를 바꾸기도 너무 힘들고 심지어 합헌까지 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없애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얘는 지금 굉장히 지금 딜레마에 빠져 있죠. 이제 지금 신속 그 뭐야 재건축을 원래 육십몇 층으로 가려고 하다가 오십구 층으로 이제 다시 바꾸고 이제 관리처분인가도 다 났어. 그 변경 인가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거 나면 이주를 하고 그러면 이제 준공 때 이 칠억 얼마씩 내야 되거든요. 완화돼서 적용된 게 칠억 삼천이에요. 세대당. 그게 딜레마지. 그러니까 수익률이 확 깎이잖아요. 음. 그런데도 뭐 너무 좋습니다. 어. 그냥 조합원은 그냥 다 대형 간다고 보시면 돼요. 음, 다 대형 가고 육백육십 세대에서 천사백사십일 세대가 되고, 어, 초과이익 환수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로 세대당 한 칠억 삼천 정도 내고요. 자이, 자이더 리버로 됩니다. 요, 요게 첼초스입니다. 굉장히 초라하죠. <laughs> 아주 압도적으로, 어, 멋있습니다. 사업성 너무 좋고 이만한 사업성을 가지고 있는 데가 거의 없어요. 어. 그리고 동일평형 배정 시 환급받습니다. 남산 조망 때문에 오십구 층으로 또 남산이야. 또 압구정은 칠십 층 막 이렇게 하면서 왜 진짜 어, 억울해 진짜. 그래서 육십팔 층으로 하려고 하다가 오십구 층으로 이제 내려간 거죠. 네. 너무 좋습니다. 근데 돈이 많이 들어요. 네.
저기 이십삼억 백팔 거는 그냥 조합원 분양가 확정이에요?
네. 조합원 분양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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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거의 변동 없을 겁니다. 네. 음. 그래서 비싸죠. 어. 지금 뭐 한남이 구평 기준으로 이십일억 정도, 어, 어, 뭐 오 구역이 이십일억 정도 하거든요. 성수 사지구가 엄청 비싸다고 하는데 거기도 이십삼억이에요. 음. 그리고 서빙고 신동아. 여기는 약간 좀 단절된 느낌이야. 그 이촌동 서빙고동이고 이촌동에 껴주긴 하지만 이촌동에서도 좀 약간 단절돼 있어요. 왜냐면 실제로 단절이 되어 있어. 여기가 이제 막혀 있거든요. 여기 이제 지나다니려면 이제 그 고가 밑으로 다녀야 돼요. 그래서 이 서빙고 이촌동에서 이촌동으로 넘어가는 길도 지하로 되어 있어서 터널을 이렇게 지나서 올라가야 됩니다. 얘는 정말 굉장히 프라이빗하고, 그래서 옛날부터 여기 정치인들, 유명인들, 뭐 재벌들 여기 많이 살았어요. 그러니까 저도 몇 번 그 지인 때문에 몇 번 갔었는데 어, 살기 너무 좋더라고요. 어, 그리고 단지가 조용해, 조용하고 한강뷰도 다 나오고 하니까, 물론 이제 앞, 앞에 동만 이제 나오긴 하는데, 어, 중요한 거는 얘네가 신속통합기획으로 진행하고 있고 천삼백이십육 세대가 천팔백 세대로 늘어나고, 어, 지금 설계 공모를 하고 있습니다. 조합에서. 그리고 그냥 이게 지금 조감도고요. 이렇게 될 거다. 요, 요 남산은 꼭 보여야 됩니다. 음, 그렇게 설계를 해야 됩니다. 심지어 맞은편이 이제 다 반디클, 아리팍, 원베일리. 반디클은 반포 일, 이, 사 주고, 어, 다 한 가닥 하시는 분들이 여기 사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보는 남산은 무조건 봐야겠어. 어, 가리면 안 돼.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반대편에 바로 반포가 있기 때문에 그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원베일리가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한남 뉴타운과 이 서빙고, 이촌동 이쪽의 가격이 계속 올라가겠죠. 그 바로 정면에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제 수혜를 받는 지역이다. 너무 좋습니다. 어. 가면은 또 층수가 이렇게 또 엄청 높은 것도 아니어서 사업성도 괜찮고, 물론 이제 용적률이 백구십 정도 이렇게 나오긴 하지만, 전 개인적으로 지금 얘네가 삼십오 평이 한 삼십일억, 이억 이렇게 할 거예요. 국평이. 지금 한남 사구역의 그 신동아 아파트가 삼십일억, 삼십억에도 계좌가 안 나오거든요. 그거, 그러니까 신동아 아파트 받으면 사십 평대를 가요. 어. 그러면 그 얘, 얘네도 구 평을 받으면 사십 평대 갈 수는 있는데 분담금이 확실히 얘네가 더 싸. 어. 그러면 우리 짱구를 잠깐 굴려보면 한남 사구역 사십삼 평도 물론 한강뷰는 나오지만 추가 분담이 더 나올 수 있고, 그렇다면 속도는 조금 느리지만 저렴하게 여기 가는 것도 난 너무 좋다고 봐요. 이거 원래 off the record로 말씀드리려고 했던 건데, 서빙고 신동아가 훨씬 더 조-, 입지적으로 좋아요. 그 보세요. 그냥 뒤에는 공원, 앞에는 한강. 그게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편의시설이 없다 이게 아니라 가리는 게 전혀 없다는 거예요. view가 너무 다 좋다는 거지. 그리고 왕궁 아파트. 이게 첼리투스 바로 옆에 있, 있고요. 어, 약간 이제 세대수도 물론 첼리투스만큼은 안 되지만은 한 이제 삼분의 이 정도 됩니다. 그리고 또 얇고 길게 올라갈 거예요. 어. 얘네도 그 일 대일 재건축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첼리투스랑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조합원, 그러니까 얘네가 다 백이 타입이거든요. 잠깐만.
이게 왕궁 아파트예요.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줄 서 있잖아요. 한강뷰는 얘네만 나와요. 그럼 얘네가 감정평가가 제일 높아. 어. 그리고 다 동일 평형이에요. 백사 타입. 그래서 얘네는 백사 타입이라서 다 이게 허물고 새로 지으면 전부 다 동일 평형으로 갑니다. 사십삼 평형 가는데 이제 얘네가 이제 한강조망 나와서 감정평가가 잘 나오니까 얘네가 제일 좋은 로얄동 로얄 호수를 가겠죠. 만약에 물론 얘네가 더 비싸기도 합니다. 지금 매수를 한다 하더라도 만약에 매수를 하게 되면 요, 요거를 사는 게 괜찮다. 음. 그래서 첼리투스도 파노라마가 있고 그냥 한강뷰가 있거든요. 이걸 매수하면 파노라마가 가능하다. 어, 추가 분담금이 한 십일억에서, 그러니까 제일 좋은, 그러니까 아까 한강뷰 나오는 동을 매수하면 추가 분담금이 좀 줄어듭니다. 팔억대로. 어, 그래서, 어, 오동, 오동 제일 앞에 있는 동, 이렇게 좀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총 삼백십팔 세대로 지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공공오십팔 세대 빼고는 다, 다 그 단일 평형이라고 보시면 되세요.